어, 아직 바르고 있었어?
방 같은 건 없나 보다. 가져가는 우리 집이랑 가까운.
어디로 갈까? 소리, 이모 봐봐. 소라 이모 봐봐. 안 봐줘? 응. 안녕 해줘.
안녕.
가자. 소라, 너 신발에 다 들어가겠다.
웬 소시 노래?
몰라, 아까 저기서 틀어봐. 소라, 여기 어디야?
몰라.
몰라. 어디야? 짜잔, 뒤에 꽃 보러 왔지, 소라.
응.
여기 뭐 있어? 이거 뭐야? 숨었지 뭐.
그래서 올라갔어요. 소리 조심.
응?
네, 조심해. 소리는 엄마 손잡고 내려. 네, 공주님. 어디야, 꽃 있는데 가볼까? 뒤로 가볼까?
저 뒤에.
가서 벚꽃 보고 싶다. 꽃 예쁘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지?
일로 엄마 잡아줄게.
너무 무서워.
엄마한테 점프 뛰어.
못하겠다, 웃기겠다.
엄마 등으로 뛰어.
소리 어디가? 위험해, 소라, 위험해, 위험해. 가자. 우와! 가자. 소라, 여기 꽃 예뻐?
응.
엄마 허리 부러진 줄 알았어.
저기 봐, 소라.
어, 말해줘.
신발 벗겨졌어?
응.
이리 와.
엄마 보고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응, 지지예.
여기 어때, 여기? 여긴 어때?
위험해, 소리 난데 가만히 있어.
안 돼.
응.
괜찮아.
유라, 그냥 여기 있어.
엄마한테 뛸 거야, 바다
응.
위험해, 위험해.
왜 여기 있다.
아니, 아니, 소리 위험해.
왜 여기 있다가.
여기 있어?
이모 내려가.
이모 안 내려갈 거지.
이모 내려가.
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모 밀면 안 돼. 어, 소리 위험해. 유라, 너 소리가 이상한 거 배우잖아.
바로.
나 엄마.
점프!
나 여기 있었다. 엄마 여기 있었다.
그랬어? 소리 거기 있었어?
응. 유라 위험해.
다시 할 거거든. 다시 할 거야. 엄마 여기 올려다. 엄마 여기 올려달라고. 엄마 여기 올려다. 엄마 나 여기 올려다.
소리도 오빠처럼 해봐.
야, 떨어진다, 유라, 소라. 조심해.
잡아줘, 유리가 소리 좀. 옳지. 여기 보세요. 여기 봐봐. 유라, 이모 봐봐.
조심, 조심. 동생 손 꼭 잡고. 무서워.
당장 여기 내려올 수 있지, 넌?
어, 손 잡고. 유리 조심.
나도 하나 점프해봐.
소리도 점프 오빠처럼. 점프.
할 수 있어.
오빠 손 잡아봐.
우와!
엄마, 나는 사랑 되고 싶지.
오. 어. 소리도 한글 용사 되고 싶어?
한글 용사라니? 나가
아이야 어떻게 하는지 여기서 춤춰봐. 한글 용사 아이야 어떻게 해?
어? 몰라.
오빠 따라해, 유리.
아, 왜 이러는지?
소리 그러면. <laughs> 다시 해줘, 아이야.
그럼,
이모 보고 다시 해줘라.
어, 한글이
아.
어, 이 이제 찾아.
아니.
오이. 오이 찾아.
어?
오이 찾았어 내가.
뭐, 오리 찾았다고?
맞았어 오이. 아니 오이.
오이 찾았어?
응.
어디 있었어?
어, 한글영자 아이야가
이응 찾았다.
이응? 그러네, 이응이네.
이안 엉덩이는 어 까뜨 만들어 까뜨 엉덩이는 까뜨 만들었다.
어, 괜찮아, 소라?
잠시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떨어졌어?
응.
응.
괜찮아.
알았어?
만지지 마, 유라.
유라 거기 들어가지고 막.
맞아, 개나리.
이거 개나리야?
개나리, 개나리,
소리 개나리 노래 알아요?
하나. 엄마 여기 끝.
소라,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여기 위에 하늘에.
아야.
어머,
치마 너무 길어.
아, 신발로 밟았다, 어떡해.
엄마 잡아.
아니,
아니, 아니, 소리 치마, 치마를 잡으라고. 소리 치마 잡아. 소리는.
나, 나, 나.
어, 잡고 올라가. 너무 길어. 알았어.
이야고.
안 보여요. 여기, 여기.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 또 타꾼 돼지.
산 구멍으로 이모 찾아 구멍으로 가.
아! 또 타꾼. 이마 나 여기 있다.
야, 너무
이까지.
위험해. 아, 이모 이모.
어쨌다.
찰칵 해주세요. 예쁘게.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이것들아.
유라 내려가서 인...
유라, 근데 너 앞에 보고 내려가. 앞에 보고. 알았어, 동생 챙겨. 근데 앞에 보고 내려가. 위험해.
언니가 빠져라. <laughs>
어, 아니 근데 얘네 너무 위험해 보여 저기가. 어, 찰칵해준대. 엄마 앉아 그냥.
유리 앉아봐 아니면.
엄마.
조심해 조심해.
엄마 여기 비밀의 방이야.
감사합니다. 의 소리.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엄마, 엄마,
걸어가는 거야, 여기는. 공주님들은. 달리기 하는 거야, 여기서 달리기.
아, 새로 생겼나봐.
유라, 이거는 옛날에 있었게 없었게.
빨리 내려와.
여기 지금 안 하는가 보지. 일로 와, 가자.
빨리.
가자.
지금 엘리베이터가 안 내려와. 저기 올라가자. 푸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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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쿵.
내가.
내려가려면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한 발.
이모 손 잡아.
아니, 내가 내가 알려줬어.
아니 아니야. 같이 잡자. 같이 잡자. 아니 위험해.
응.
치마 때문에.
엄마, 나 여기 한 발, 한 번만 더 있을 거야.
응, 내려가자. 그래, 찌지. 가자 이제.
여기 한 번.
그럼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해요. 마지막이야.
할 수 있다.
손잡고 손잡고. 진정해 소라. 가자.
다시 이리 와. 유라, 다시 일로 와.
누가 먼저 올라가? 모르겠다, 나도.
근데 저기 안에 뭔가 있는 것 같아.
저 안 전시실 있어.
왜?
아까 봤잖아. 저기 가면 전시실 있어. 아, 콜라 아빠를 보면 경찰 아저씨가 온다? 여기 지키는 아저씨가 와서 혼내. 내려와.
엄마 바다 바다.
뭐 해줘?
이모 어디야?
가보자. 어디로 갈 거야?
이모 어디지? 어디?
글쎄, 지금 물은 있긴 한데 엄마도 잘 몰라.
이모 저기 바다 바다.
수영 못하지.
바다? 바다 아닌데.
바다 아니야?
오빠 옆에 가봐, 소리다.
오빠 가봐. 왜 못 내려가? 왜 우린 못 내려가? 아까 향하다 바다에 왔다. 언제 찍어?
찍고 있어.
이제 됐어?
응.
이모? 이모도?
응.
그럼 보여줘.
동영상인데?
보여줘.
보여줘?
응. 좋, 좋잖아, 저거.
저게 좋아? <laughs>
네. 엄마, 물고기 살고 있는데. 물고기가 있긴 한 거야. 저기 없잖아. 뱀, 뱀, 뱀. 뱀, 뱀, 뱀.
재밌어?
응, 뱀, 뱀. 뱀. 뱀.
유라, 이모 봐봐.
어, 검, 검. 엄마, 거미 알고 있다, 여기.
어디 어디?
검, 검.
엄마한테 보여줘.
검.
어디 있어? 찾아봐. 쭉 한 바퀴 돌면서 찾아봐. 석조전 뭘까? 맞아.
그리고 이거.
그 옆에 설명 읽어봐, 유라. 석조전이 어떤 곳인지.
근데 이거, 이거 맞아.
이렇게 이거는 이거는 덕수궁 미술관인데 어디 있을까? 한 바퀴 쭉 돌면 오, 맞았어.
저건 저기 있고, 이건 여기 있고, 이건 옆에 있잖아.
맞아.
이거 현재 위치가 뭐야?
유리 옆에 글씨 읽을 수 있어?
현재 위치?
어?
너가 있는 위치, 현재 위치.
엄마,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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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나 얘가 뭐야? 그거는 이제 고급 키트 어떤 거?
나도 이거 타봐.
어떤 거?
어, 저, 이거, 다친 사람들이 있으면 바로 안아달라고 안아줘.
읽고 싶어? 맞아. 거기에 구급 키트 있으니까 글로 가면 돼. 안 와.
내가 그렇게 말한 거였어.
너 왜
바로 이걸 다친 사람들을 보면 바로 다친 사람이 있는 곳을 이렇게 이걸 떼서 이렇게 붙여서 구급차와 구급 붕 가는 거잖아.
아, 너도 오빠처럼 하고 싶어?
그렇지?
그걸 떼서 붙인다고?
그런 거 같아 내 생각엔. 근데
아니야, 만지마. 떼면 안 돼. 떼면 안 돼.
근데 이거 왜 때문에 안 돼?
저거는 위치를 알려주는 거니까.
현재 위치가 엄마!
어디서 찾아, 엄마를? 엄마 뒤에 갔어. 엄마 저기.
하나, 둘, 셋, 점프! 아니, 아니, 저 위에서 점프하라. 제자리 점프.
아, 엄마 여기도 여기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점프! 아니, 앞으로 뛰지 말라고. 그냥 이렇게 뛰라고.
유라, 소리도 올려줘.
이렇게.
응, 너 일로 와.
하나, 둘, 셋, 점프! <laughs> 너 혼자 내려오면 동생 어떡하냐?
조심.
하나, 둘, 셋, 점프! 아니, 유라, 이렇게, 이렇게 뛰라고. 제자리 점프.
거기서 안 뛰어도 돼, 유라. 위험해 보여.
하나, 둘, 셋, 점프! 타이밍이 안 맞았어, 지금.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아, 다쳐, 다쳐, 다쳐. 다쳐.
괜찮아, 괜찮아.
엄마가 찍었어, 유리 날라오는 거.
다시 한 번 더.
또 찍어줘? 그럼 소리 손 놓고 뛰어.
근데 너 이렇게 해.
소리는 점프 못하겠대, 무섭대. 하나, 둘, 셋, 점프! 시간 차야? 넌 못 찍어줘.
응. 여기로 와자.
어, 조심.
어!
어, 유라, 유라, 유라.
어, 유라, 유라, 유라.
엄마! 엄마! 내가 어 여기 있네.
뛰지마, 뛰지마. 소리 따라한다.
어, 소리 난대.
소리 안 돼. 큰일 나.
메로 메로미 메로 메로미 메로 메로. 오빠 같이 가자. 예. 나도
어이, 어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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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설아, 일로 올라가. 다시 올라가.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위험해.
와봐라, 와봐라, 와봐라.
어, 조심, 조심, 조심.
지금. 빨리 가라, 빨리 가. 잡아봐라, 잡아라. 여기 일로 와.
그런데 못 찾으면 어떡해?
유라, 유라, 내려와.
응.
그럼 숨을게, 숨어볼게, 이모랑 엄마.
한 번 할까, 한 번?
엄마가, 엄마가 나 찾아.
어. 엄마가 열 셀게.
꼭꼭 숨어라. 소리도 숨어.
꼭꼭 숨어라.
소라 숨어.
머리카락
어디로 숨으러 가, 너는? 어디가, 어디가?
찾는다. 어디 있을까? 어, 유리는 없어졌는데.
찾았다.
어디로 왔어?
찾았는데
찾았다.
다시.
원래 찾으라고 하는 게임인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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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꼭꼭 숨어라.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엄마, 다시.
저러다 미안해, 김미호.
찾아줘라, 빨리.
찾는다.
찾았지. 오빠 찾으러 가자.
찾았어.
오빠 찾으러 가자. 소리 이리 와.
난 여기 할래.
숨을 거야?
다시. 한 번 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엄마,
소리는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위험해.
반칙이잖아.
하나, 둘.
여기서 뭐해? 됐어. 뭐라고?
어, 유리 여기 있네?
어려운 곳에서 맞지?
어, 이번엔 좀 오래 걸렸어.
엄마 하나는 여기 올라올래.
엄마 머리 아파.
엄마 안아줘 여기 올려야 돼.
알았어.
엄마 여기 올라가. 내, 내 것도 지켜줘서.
일로 일로.
엄마 기다려.
소라, 우리 이제 가자. 이리 와.
찍어야지.
왜 화내? 화내지 마. 가자. 손.
한 번만 더 찍을 거야.
뭐 찍을 건데?
아니, 나.
아니야?
응.
빠빠이 해줘.
엄마 안아줘.
안아줘?
응.
알았어.
엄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오빠 한 다음에 소리야. 기다렸다가.
나 도와줘. 오빠 여기 앉으라고. 나 도와줘도 없다.
손, 손. 소라, 뭐해?
이모, 나 여기서 운동하고 있다.
운동하고 있어?
응.